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 확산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국내 코로나십구 방역 체계가 전면 전환됐습니다. 그동안 선별진료소에서 누구나 받을 수 있었던 PCR 검사는 육십 세 이상 고령층이나 밀접 접촉자 등 역학적 관련자, 의사 소견서 소지자, 신속항원검사 양성 확인자, 요양병원과 같은 취약시설 종사자 등 고위험군만 받을 수 있으며, 그 외의 경우 선별진료소나 호흡기 전담클리닉, 병의원의 신속항원검사에서 양성이 나와야 PCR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또 음압시설이 갖추어진 전국의 호흡기 전담클리닉과 동네 병의원 등 칠백여 곳에서 코로나십구 진단검사와 치료가 이루어지는데, 광주에서는 광주병원 등 스물세 곳에서 신속항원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. 한편 오미크론 변이 우세 지역인 광주와 전남, 경기 평택, 안성시 등 네 개 지역에서는 지난달 이십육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선별진료소와 선별검사소에서 신속항원검사가 팔만여 건이 이루어져 이 가운데 육백여 건이 양성으로 판명됐으며 PCR 검사 결과 칠십육 퍼센트인 오백여 건이 최종 양성으로 확인됐습니다.